안녕하세요, 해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십이월로 마지막 달이네요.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는 지금, 올해에는 어떤 게임이 재밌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게임 중에 추천작 열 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소개 순서와 순위는 상관이 없으니 알아두시고요. 주관적 기준에 의한 선택인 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이천십칠 년 발매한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으로 전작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과거 플레이스테이션 포를 구매한 신규 유저들이 게임 추천을 요청하면 라스트 오브 어스 원, 언차티드 포와 함께 항상 일 순위로 추천되는 게임이었습니다. 문명이 퇴보한 미래, 동물의 외형을 한 기계와 싸우는 세계관은 새로우면서도 매력적이게 다가왔고, 기계동물의 약점을 공략하는 전투는 호라이즌 제로던만의 독특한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해주었죠. 이렇듯 훌륭한 전작 때문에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는 출시 전부터 상당한 기대를 받는 작품이었고, 공개된 트레일러에서는 마치 영화 아바타를 생각나게 하는 색감과 엄청난 그래픽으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죠. 그렇게 출시된 호포웨를 직접 해보고 느낀 건, 와, 이게 진짜 차세대 게임이고 진정한 후속작이구나 하는 것이었죠. 먼저 그래픽을 꼽을 수 있는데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의 그래픽은 실로 엄청나다 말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좋아진 그래픽에 적절한 색감은 제가 해본 모든 콘솔 게임 중에 단연코 최고라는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전투. 전작인 호제던의 전투도 재밌었지만 근접 무기인 창은 사실 거의 쓰지 않는 무기였는데요. 이번 호포웨에서는 창에 여러가지 스킬을 부여함으로써 다채로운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해주었고, 그 완성도도 높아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근접으로 싸울지 원거리로 싸울지 결정할 수 있을 정도까지 바뀌었습니다. 활의 종류도 늘고 건틀렛이라는 새로운 무기도 생겨 플레이어의 성향에 따라 전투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한 것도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잠깐 전투를 보시죠.
You think you can hurt me?
Yeah, I do.
또 편의성 증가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새로 추가된 장비인 낙하산 기능을 해주는 실드윙의 추가로 보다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고, 포커싱을 통한 오브젝트 확인, 모닥불에서의 아이템 소모 없는 빠른 이동 덕분에 확실히 게임하기가 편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건 보관함 시스템인데요. 전작에서는 가방에 쉽게 차버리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제는 알아서 보관함으로 직행하니까 편해도 그렇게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사이드 퀘스트의 퀄리티. 전작에도 사이드 퀘스트는 있었지만 그렇게 매력적인 느낌은 아니었는데 이번 호포웨의 사이드 퀘스트는 메인 스토리와의 연계성도 좋고 스토리를 보다 풍족하게 채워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게임적인 부분은 아니고 바로 출시 타이밍. 하필 출시 일주일 뒤에 엘든링이 출시되어 버린 거죠. 이건 뭐 사실 게임사의 잘못이라고 보기보다는 불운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저 또한 호프웨를 하면서 아 너무 재밌다, 진짜 갓겜이다를 연발했지만 일주일 뒤에 엘든링이 출시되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 위주로 급급하게 게임 엔딩을 봤던 안타까운 기억이 있습니다. 뭐 지금 하려는 분들한테는 상관없는 얘기겠네요. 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 디엘씨도 출시될 예정이니 참고하세요. 탄탄한 스토리에 재밌는 전투, 화려한 그래픽까지 탑재한 차세대 게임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고양이로 시작해서 고양이로 끝나는 게임 스트레이입니다. 프랑스의 인디게임 개발사 블루트웰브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삼 인칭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바이러스에 의해 인류는 멸망한 상태, 그곳에서 새로운 집과 가족을 찾아 떠나는 고양이의 모험이에요. 일단 주인공인 고양이가 귀엽습니다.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나 특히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집사분들이라면 환장할 게임일 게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마냥 캐릭터만 귀여운 건 아니고요. 게임 내 퍼즐이 재밌고 상호작용도 훌륭하며 게임 난이도도 어렵지 않아서 편하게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또 사이버펑크를 연상케 하는 디스토피아적인 분위기도 마음에 들었고 고양이의 모션도 사실적이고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역시 단점이 없을 수는 없겠죠. 그건 바로 일곱 시간 정도의 짧은 플레이 타임. 삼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을 주고 사기에는 너무나도 짧은 플레이 타임이죠. 그리고 단조로운 게임 플레이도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다행히도 피에스엔 스페셜이나 디럭스 구독자라면 따로 게임을 구매하지 않고 즐길 수 있으니 해당되신다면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게임은 플래그테일 레퀴엠입니다. 플래그테일 레퀴엠은 백년 전쟁으로 황폐해지고 흑사병이 만연한 십사 세기 중세 프랑스를 배경으로 한 남매의 모험을 그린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전작인 플래그테일 이노센스가 괜찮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어서 은근히 기다리는 사람이 많았었죠. 일단 이 게임은 은신이나 잠입 액션을 좀 강제하는 편이에요. 잠입 액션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적만 보면 달려가는 불나방 같은 저 같은 사람에게는 풀숲에 숨기 바쁘고 돌팔매질만 해대는 액션이 좀 답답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석궁이라는 무기가 추가되고 화살 회수라는 스킬을 찍으면 좀 나아지긴 하더라고요.
또 그래픽은 좋아졌지만 시스템적이나 게임 내 분위기는 크게 달라지지 않아 신선함을 느낄 수 없어서 추천할까 고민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하게 된 이유는 후반으로 갈수록 몰입하게 되는 훌륭한 스토리와 매력적인 조연, 그리고 적재적소에 깔리는 브금이 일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린 남매의 고군분투 지모리 게임 플래그테일 레퀴엠, 명작은 아닐지라도 수작에는 충분히 들어간다 생각하니 한 번쯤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게임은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입니다. 사실 몬헌은 특이할 만한 스토리 없이 몬스터 잡고 장비 만들고 다시 더 센 몬스터 잡고 장비 만들고 하는 게임인데요. 그럼에도 그 특유의 중독성 때문에 상당히 매니아층이 있는 게임입니다. 저 또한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 다음으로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기도 하고요. 그럼 게임을 소개해볼까요? 먼저 전투는 전작인 월드에 비해 더 가볍고 경쾌하게 바뀌었고 밧줄벌레 등의 추가로 이동 편의성은 좋아졌습니다. 또 캐릭터 모델링이 귀엽고 이뻐진 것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아, 그 빡빡이를 드디어 안 볼 수 있다니. 기본판인 라이즈 때에는 좀 아쉽다는 평도 있었는데요. 몬스터를 소개할 때 나오는 이상한 판소리나 왜색 짙은 배경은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었죠. 그리고 그놈의 백룡야행. 하지만 선브레이크가 나오면서 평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배경도 서양풍으로 바뀌었고 새로운 스킬 추가와 괴이화는 사냥의 재미를 배가시켜 주었죠. 또 엔피씨와 함께 사냥할 수 있게 해주는 맹우 퀘스트도 심자들이 환영할 만한 것이죠. 단점은 역시 스위치 기반이다 보니 그래픽이나 프레임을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전작 월드에 익숙했던 사람들은 역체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꽤 있었죠. 하지만 피씨 버전은 훨씬 나아졌으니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피씨 버전을 추천합니다. 난 스토리보다는 액션과 파밍이 좋다, 또는 기존의 월드를 지겹게 해서 새로운 몬헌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선브레이크는 라이즈의 확장판이기 때문에 기본판 라이즈가 있어야 플레이 가능하고 두 개의 게임을 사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게임은 베요네타 쓰리입니다. 베요네타 쓰리는 제목 그대로 베요네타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플래티넘 게임즈가 제작한 논스톱 클라이맥스 액션 게임인데요. 사실 처음 보면 아니 뭐야 이 병마 B급 게임은 이라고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쿨레 진동하는 걸 크러쉬 안경 누나가 보이는 요상한 춤과 화려한 액션에 빠지는 순간 당신은 베요네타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다채로운 콤보와 화려한 액션, 개성강한 캐릭터들, 멀티버스라는 소재에서 느낄 수 있는 독특한 재미, 그리고 전작보다 확실히 좋아진 편의성은 플레이어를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다 좋을 수는 없는 법. 영화 같은 스토리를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고 아무래도 스위치 특유의 그래픽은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 합니다.
B급을 가장한 명작 베요네타 쓰리, 이천이십이 더 게임 어워드에서 최고의 액션 게임 수상작인 만큼 재미가 보장되어 있으니 액션 매니아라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스플래툰 쓰리입니다. 스플래툰 쓰리는 모노리스 소프트에서 발매한 스플래툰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자 첫 한글화 작품입니다. 먼저 싱글 모드인 히어로 모드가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피브이피가 메인이다 보니 전작에서는 싱글 모드가 단순 튜토리얼 느낌이었는데요. 이번 작에서는 분량이 늘어났을 뿐만 아니라 스테이지 디자인도 다 다르고 각 스테이지마다 기믹에 맞는 무기를 선택하여 클리어하는 재미가 일품이었습니다. 메인인 피브이피 모드는 다양한 맵과 상황에 따라 적절한 무기를 선택해서 플레이할 수 있고 색칠 위주로 할지 적 처치 위주로 할지 플레이어의 입맛대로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좋았네요. 또 티어 시스템이 적용되는 랭크 매치는 구역을 사수한다던가 박을 터뜨린다던가 하는 새로운 룰이 적용되고 룰마다 어울리는 총이 달라 다양하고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류의 게임은 자칫 잘못하면 단조롭게 느껴져 쉽게 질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스플래툰 쓰리는 다양한 맵과 다양한 무기, 다양한 룰, 기어작을 통한 나만의 옵션을 만들 수 있어 질릴 틈 없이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와 쉬운 조작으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캐주얼한 티피에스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스플래툰 쓰리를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입니다. 아니 왜 게임을 뽑았지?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게임보다 화려한 그래픽에 대형 제작사, 많은 자본이 들어간 게임도 많아요. 하지만 때로는 비싸고 화려한 음식보다 소박하면서 중독성 있는 음식이 땡길 때가 있는 것처럼 뱀파이어 서바이벌은 그런 니즈를 충족해 줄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해 라인업에 넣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인디게임 하나는 꼭 넣고 싶었던 것도 있고요. 사실 게임 자체는 간단합니다. 적을 죽였을 때 나오는 보석으로 무기와 장신구를 선택하고 본인이 원하는 조합을 맞춰 삼십 분을 버티는 게임. 심플하죠? 하지만 simple is best라는 말도 있듯이 뱀파이어 서바이벌, 일명 뱀서는 그 특유의 엄청난 중독성으로 인터넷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으며 스팀 사용자 평가에서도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때문인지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일명 뱀서라이크 게임들도 출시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 오천 원이라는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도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죠. 도트 그래픽이 엄청난 중독성을 느낄 수 있는 가성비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뱀파이어 서바이벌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덟 번째 게임은 갓오브워 라그나로크입니다. 이천십팔 년 최다 고티를 수상한 갓오브워 포의 후속작인 이 게임은 출시 전부터 엄청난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었고, 사람들은 올해 최다 고티는 엘든링과 갓오브워 라그나로크의 싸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죠. 저 또한 전작을 엄청 재밌게 플레이한 사람으로서 라그나로크의 출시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기다리던 갓오브워 라그나로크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라그나로크를 해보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역시 전투가 재밌다였는데요. 호쾌한 전투와 화려한 연출, 끝내주는 피니쉬는 역시나 엄청난 재미와 손맛을 선사해주고 플레이 가능한 무기의 창을 추가함으로써 보다 다채로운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아트레우스도 전작에서는 단순히 보조 역할 느낌이었다면 라그나로크에서는 크레토스처럼 직접 플레이하는 파트도 있고 보다 다양한 스킬을 추가하여 꽤 수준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었죠. 또한 서브 퀘스트의 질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전작에서는 그냥 시간 늘리기라는 느낌도 들었었는데요. 이번 작은 서브 퀘스트의 분량도 늘어나고 퀄리티도 좋아져 풍족한 느낌을 주네요. 특히나 바나헤임 크레이터 지역의 정글, 평원, 함몰지 부분은 정말 재밌으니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역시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라그나로크의 배경은 토르, 오딘이 등장하는 북유럽 사가인데 북유럽 신들의 등장이 너무 적어요. 전작에서 그리스 신들을 싹쓸이하고 이번엔 어떤 신들이 기다릴까 하는 유저들에게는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후반으로 갈수록 스토리가 급 마무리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 조금 아쉬웠습니다. 게임 전체적인 부분에서 전작보다 크게 나아진 수준이 아니라는 점도 아쉬운 부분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처음 본 이성이 이상형이라는 말처럼 새로움을 갈망하는 건 사람의 본능일 수밖에 없는 걸까요? 부분 부분 달라지긴 했지만 크게 새롭지 않다는 느낌은 전작을 이미 플레이해본 사람들에게는 실망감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전작이 워낙 뛰어난 작품이다 보니 오는 딜레마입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갓오브워 라그나로크는 분명 대작 게임이며 재밌는 게임이면은 틀림이 없으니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 게임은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 차세대 버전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출시한 게임을 이제 와서 업데이트 해준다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가 나왔으니 차세대 업데이트까지는 이해하지만 한국어 풀더빙까지 해준다고?
고맙긴 한데 얘네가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직접 플레이해본 순간 그 의아함은 경이로움과 감탄, 그리고 제작사에 대한 감사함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나아진 그래픽과 편의성, 어차피 그건 차세대 업데이트라면 다른 게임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부분이다 그렇다 치고, 한국어 더빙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데요. 사실 더빙은 자막을 보지 않아도 되어서 게임을 몰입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어설프게 할 경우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쳐 쓰리 한국어 더빙의 퀄리티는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합니다. 주인공들은 물론 사소한 엔피씨까지 더빙을 하였고 그냥 간과하면 스킵되는 부분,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더빙이 되어 있는 걸 보면서 정말 신경 많이 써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뜩이나 대사량도 엄청 많은 위쳐쓰리인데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스트리머들과 유저들은 모두 만장일치로 대만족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천십오 최대 고티를 수상한 갓게임 위쳐쓰리는 엄청난 몰입감을 탑재한 초갓겜으로 돌아왔습니다. 환상적인 스토리에 한국어 풀더빙까지 나무랄 것 없는 명작 알피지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위쳐 쓰리 시작하세요.
내가 부른 건 장로와 대장장이 윌리스인데 녀석은 드워프라고 했고 네가 그 녀석일 리는 없을 텐데.
통찰력이 뛰어나군. 리비아의 게롤트, 위쳐다.
바츠게른. 그래서 네 발자국 소리를 듣지 못했군. 여기서 뭘 찾는 거지?
벤거버그의 예니퍼를 찾고 있다. 어디로 갔나?
그건 군사 기밀이다.
그러면서 날 내쫓지 않고 경비도 부르지 않는군. 말해봐, 원하는 게 뭐야?
이 근처에 그리핀이 한 마리 있어. 그걸 죽여주면 내가 손을 좀 써보지.
어느덧 마지막 게임을 소개할 시간이네요. 마지막 게임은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바로 엘든링입니다. 엘든링은 프롬 소프트사의 삼 인칭 open world dark 판타지 액션 알피지인데요. 아무래도 오랜만에 출시되는 프롬 게임인 만큼 출시 전부터 엄청난 기대를 받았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엘든링에 대해 얘기해보죠. 기존작에 비해 높아진 자유도, 또 점프와 탈컷의 추가는 플레이어로 하여금 보다 다채로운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주고, 뼈가루라는 영체를 소환할 수 있는 시스템은 프롬 스타일 게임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보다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발판이 돼주었죠. 물론 그 때문에 게임이 너무 쉬워지는 경향도 있었지만 어디까지나 선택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도 근접 무기의 영체 없이 플레이하느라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고생한 만큼 기억에 남는 게임이고 인생작으로 남았습니다.
얼마 전 있었던 이천이십이 더 게임 어워드에서 최다 고티까지 수상하면서 이천이십이 년은 엘든링이라는 걸 증명해버렸죠. 제게도 올해 일 등 게임은 단연코 엘든링입니다. 참 얼마 전에 콜로세움이라는 피브이피 신규 콘텐츠가 추가되었으니 참고하세요. 어렵지만 중독되면 빠져나올 수 없는 게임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이미 다른 게임들은 너무 쉬워 새로운 고난이도 게임을 원하시나요? 그런 당신에게 이천이십이 티지에이 최다 고티 수상작 엘든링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출시 게임 열 가지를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주관적 선택이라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